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티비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어, 생명과학인데 유월 모의고사입니다. 올해 거예요. 올해 거. 까다로운 문제였습니다. 자, 십칠 번인데요. 볼게요. 자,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R small r에 의해 결정되며 large R은 small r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오케이. 갑시다. 자, 나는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며 대립유전자에는 이에프지가 있다. 그럼 얘는 복대립이네요. 대문자라는 얘기 안 나와 있어요. 나의 표현형은 네 가지며 나의 유전자형은 이지인 사람과 E인 사람의 표현형이 같고, 그러면 E가 G에 대해서 우성, 에프지와 에프에프도 표현형이 같다고 했으니까 F가 G에 대해서 우성, 그러면 지지가 G, 그죠? 그 다음에 이에프가 또 하나의 표현형을 갖겠죠? 자, 구성원 일에서 구 가의 발현 여부만 나타낸 겁니다. 자, 그래놓고 이제 요게 중요해요. 자, 삼, 사, 칠, 팔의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small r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분의 일, 이, 오, 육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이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의 비율이 이분의 삼이랍니다. 그럼 이건 사분의 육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육분의 구인데 구는 네 개에서 보세요. 네 개에서 large E가 모두 다 large E라 하더라도 다 large E라 하더라도 맥시멈이 팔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불가능하죠. 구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구가 될 수가 없어요. 얘는 탈락. 이 둘 중에 하나 생각할게요. 일, 이, 삼, 사 나의 표현형은 모두 다르고요. 이, 육, 칠, 구 나의 표현형도 모두 다르다. 삼과 팔의 나의 유전자형은 이형 접합이랍니다. 오케이. 해봅시다. 일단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가부터 할 겁니다. 가가 상염색체이면서, 자 보세요. 가가 아, 상염색체의 유전이면서 어, 상염색체의 유전이면서 오케이, 정상이 어, 어, 유전병에 대해서 우성인 경우를 따져볼 겁니다. 그러면 삼 번은 유전병이니까 small r small r이겠죠. 여기도 small r small r. 그럼 이건 하나는 아빠 하나는 엄마가 준 거니까 여기는 반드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small r이 범위가 다섯 개예요. 다섯 개. 그죠? 아닌가? 토탈로 놓고 따지면 여기도 large R small r이니까 육이 되네. 그럼 여기에서 small r은 이와 사밖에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건 불가능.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럼 거꾸로 거꾸로 유전병이 이번엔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라 칩시다. 그럼 정상 얘가 small r small r, 여기도 small r small r, 그럼 여기는 large R small r. 그럼 뭐예요? 범위 벗어나죠? 아, 틀렸네. 그럼 이건 상염색체 유전은 아니랄 겁니다. 오케이. 상염색체 유전은 아니네. 그럼 반성이죠? 반성. 오케이, 반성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성으로 갈 거예요. 반성 유전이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 정상이 유전병에 대해서 우성이라 칩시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X small r Y가 될 거고요. 그죠? X small r Y. 그 다음에 여기는 정상이니까 음, X large R X large R 이렇게 되, 되겠죠. 오케이. 그럼 얘가 유전병이니까 X small r X small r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거는 X large R이 될 수가 없네. 그쵸? X small r이야. 해봅시다. X small r. 그럼 현재 지금 사 확보됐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정상이니까 X large R Y가 되겠죠? 오케이. 자, 잠깐만요. 이건 X large R Y, X large R Y. 그죠? 그러면 됐나? 사 됐네. 그죠? 사 됐죠? 오케이. 사 됐습니다. 한번 그 다음 이제 해볼게요. 음. 그럼 얘는 유전병이니까 X small r, X small r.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정상이니까 X large R Y. 그럼 아빠가 X R, X large R Y인데 어떻게 유전병 딸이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얘는 얘를 포함하고 있을 건데. 그죠? 아, 틀렸네. 그죠? 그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음, 그럼 이제 반대로 해석해야겠네. 좋아요. 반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가는 끝났어. 어떻게 반대로 해석한다? 정상, 아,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다. 아시겠죠? 그러면 유전, 이, 얘가 그러면 X small r, X small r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 녀석이 X large R Y. 그 다음에 요 녀석은 X 뭐죠? 어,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니까 그럼 여기에는 X large R, X small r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하나는 아빠한테 반드시 받아야 되니까 아빠, 엄마. 그죠? 그럼 이 아들은 반드시 X small r Y 이렇게 되겠죠. 됐죠? 됐잖아요. 정상이 열성이니까.
그러면 이 녀석은 뭐야? 유전병이죠. 그러면 여기부터 갑시다. X small r Y. 그럼 여기는 X small r 반드시 하나 갖고 있고요. 그러면서 유전병이래. 그러면 유전병이 우성이니까 X large R small r. 됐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건 정상 여자네요. 그러면 정상 여자니까 X small r X small r. 그죠? 음, 오케이. 그럼 여기는 X, 잠깐만요. 여기는 X 뭐죠? 일단은 X large R은 하나 갖고 있어야 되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 엄마가 하나 X small r을 준 거니까 이렇게 됐네. 끝. 됐습니다. 음, 그럼 여기 정상인 구 번은 정상인 여자니까 X small r X small r. 그죠? 그러면 삼, 사, 칠, 팔에서 삼, 사, 칠, 팔에서 small r이 갖고 있는 건 일, 이, 삼, 사네요. 그럼 얘네. 그러면 이제 large E가 육인 거예요. 오케이. 근데 보세요. 일, 이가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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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 E라고 하면 이건 불가능하죠. 왜? 일, 이, 삼, 사의 나의 표현형이 모두 다, 다르다고 그랬으니까. 오케이. 됐죠? 그럼 일단 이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최대 여섯 개를 가지면 되는 거니까 요쪽에 이, 잠깐만요. 바깥에다 적을게요. 잘 안 보이니까. 이 하나 찍, 여기도 이 하나 찍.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이 하나 찍, 그 다음에 여기도 이 하나 찍 해놓고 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 문제 좀 꽤 까다롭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놓고 여러분들 F하고 G는 다 오른쪽으로 싹 몰아버릴 거야. F하고 G는 오른쪽으로 싹 다 몰아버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삼과 팔의 나의 유전자형은 이형접합성이라고 했으니까 F하고 G 이형접합, 그러면 뭐예요? 에프지, 에프지 이렇게 가면 되죠. 오케이. 됐죠? 그래놓고 뭐예요? F하고 G를 보낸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지지 깔면, 오케이. 한번 볼게요. 여기가 얘가 에프지잖아요. 그럼 여기도 에프지가 될 수는 없잖아. 같아져 버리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 너는 뭐일 것이다? 지지. 아시겠죠? 오케이. 지지 깔면 돼요. 오케이. 어, 지지 깝시다. 지지. 여기다가 지지를 깔면 어디 갔어? 어. 여기다 지지 깔면 일단 여기서 에프지가 표현형이 F죠. 어, 여기는 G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E 또는 이에프가 되면 되, 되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해서 해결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 계속 이어갈게요. 그러면 칠 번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죠. 칠 번은. 칠 번은 뭐뭐가 가능하냐? 에프지도 가능하고 지지도 가능합니다. 보세요. 에프지도 가능하고 지지도 가능해요. 자, 근데 이제 봐요. 이제 칠 번. 칠 번 잘 보셔야 돼. 만약에 에프지라고 할 거예요. 지금부터. 에프지라고 하면, 오케이. 자, 지금부터 이육칠구 가지고 지금부터 분석할 겁니다. 다 나의 표현형이 달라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얘가 에프지라고 한다면 얘의 표현형은 F입니다. F 따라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얘가 이, 이인 경우 한번 봅시다. 오케이. 이, 이인 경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어, 얘가 이니까 표현형이, 오케이. 얘가 F. 그러면 뭐예요? 여기에서 이에프가 나와야 되네. 그죠? 어, 표현형이 이에프. 그래야 다를 거 아니야. 그럼 지금 현재 뭐야? E, 이에프, F 나왔으니까 얘가 지지가 돼야 되는데? A 불가능. 그죠? 불가능. 불가능하죠? 자, 불가능합니다. 일단 여기에는 불가능. 그러면 싸이쿨님 여기가 볼게요. 그럼 싸이쿨님 여기가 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지면 해보면 되지 뭐. 당연히 뭐예요? 이지면 여기는 이에프밖에 올 수가 없어. 아니 지지, 지지도 올 수 있구나. 그쵸? 지지 볼게요. 지지 지지, 지지도 올 수 있고 이에프도 올 수 있어. 그렇죠? 오케이. 이에프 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지가 와도 돼. 오케이. 지금 현재 얘, 얘 보는 거예요. 얘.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얘가 이에프였을 때 요거라면, 자 볼게요. 요거라면 이에프라고 한다면 얘는 이고요. 얘는 어, F고요. 이에프지. 그럼 얘는 이죠. 아, 얘가 이, 잠깐만. 이에프지. 아, 아, 아니, 아니, 이에프, F, E. 그러면 또 지지가 돼야 되네, 여기. 안 되네. 또 지지가 되네. 이 번이. 안 되죠. 왜? 쟤는 이를 하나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얘라면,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지라고 하면, 지지도 가능하니까. 지지라고 하면 F, G, E, 그죠? 그럼 여기는 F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여기서 F가 돼? 여기는 이에프 또는 이밖에 안 되는데. 그죠? 이에프 또는 이밖에 안 되잖아. 그죠? 에이, 불가능.
이것도 불가능. 비껴. 그럼 다 해봤나? 우리? 다 해봤죠, 그러면. 그죠? 어, 다 해봤어. 그럼 얘는 불가능이네요. 얘 불가능. 그죠? 아, 그럼 얘가 지지임을 알 수 있구나. 자, 지지임을 알 수 있고요. 그럼 이제 또 해봐야죠. 지지. 깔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지예요. 지지. 자, 그럼 이제 지지였을 때, 그럼 얘는 표현형이 G고요. 음. 자, 이, 이라 합시다. 그럼 불가능하지. 왜? 얘가 이, 이에 이고, 얘가 이지에 이니까 불가능. 빨리 불가능. 그러면 이지라 해도 안 되겠죠. 이지. 만약에 이지. 오케이. 이지. 이지도 안 되잖아. 아, G, 지지 되는구나. 지지. 아, 지지. 안 되잖아. 또 똑같잖아. 에이, 안 돼. 그러면 이 경우는 되겠다. 여기가 만약에 이에프라고 하면, 이에프라고 하면, 그러면 이에프라면 여기는 이지 또는 에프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렇죠? 맞잖아요. G, E, 이에프. 그러면 F가 나와야 되니까 이건 불가능. 저기 이 번에 F가 나와야 되니까 이건 불가능. 자, 그러면 얘가 만약에 에프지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긴 G, F, 이에프, 그쵸? 그럼 됐네. 여기 이, 이. 됐죠? 여기 이, 이. 오케이, 좋아, 좋아. 콜 이. 그러면 이, 이에 이, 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에프고요. 그 다음에 에프지, F고요. G. 됐네. 완성됐다. 아이고야, 힘들다. 그쵸? 어. 그리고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F고요. 여기가 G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는 이에프가 나와야죠. 오케이, 좋아요. 이에프 다 만들었네. 다 만들었어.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여섯 개 배열이니까 이쪽에서 일, 이, 오, 육에서 여섯 개 배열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여기 이, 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끝. 자, 됐습니다. 자, 기역. 가의 유전자형은 상염색체에 있다. 틀렸죠? 성염색체에 있고요. 나의 유전자형은 동형접합성이다. 나의 유전자형 동, 동형접, 동형접합? 어디? 칠에 나? 칠에 나. 칠에 나. 지지 동형접합. 맞네요. 자, 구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서 가와 나의 표현형이 팔과 같을 때.
자, 가의 표현형은 유전병이죠. 유전병 가. 그 다음에 에프지, 그러면 F 표현형이. 자, 가봅시다. 그러면 가부터 갈게요. 어, 여기 가. 오케이. X large R, X small r. 그 다음에 X small r, Y. 자, 그럼 이건 X large R, X small r. 그러면 X small r, small r만 정상이니까. 그쵸? 유전병. 그 다음에 X large R, Y 유전병. X small r, X small r 정상. X small r, Y 정상. 그럼 이거는 유전병의 확률 이분의 일. 오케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누구예요? 어, 이에프, 그 다음에 지지. 자, 그러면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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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지, 에프지. 그죠? 그럼 에프지, 에프인 확률 이분의 일. 그럼 확률은 몇 분의 일? 사분의 일. 틀렸네요. 그럼 정답은 뭐만 맞는다? 이 번만 맞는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